잘들 쉬셨습니까? 안녕하세요. 강반장입니다. 호! <laughs> 예, 아유, 오늘은 좀 웃을 일이 아닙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시계 올라왔으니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약간 좀 조정을 받는다 그랬죠. 예, 자, 그거에 대해서 대비하자고 어제 많은 얘기 우리 나눴습니다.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오늘은요, 제가 우리 고영에 또 반등할 만한 시그널의 실체를 제가 좀 하나하나 좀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자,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명확히 대응하셔야지만 하는 확실한 전략과 타점까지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요. 자, 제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크게 좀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예. 자, 그럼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요. 자, 저는요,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가지고 온 모든 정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빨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저희가 대비하자라는 바로 지금 어떻게 봅니까? 예, 귀신 아닙니까 저희? 예, 시계 올라왔으니까 또 시계 내려갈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앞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 지금 세력들이 흔들기 너무 좋은 구조로 지금 만들어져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예, 얘네들이 여기서 더 크게 올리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예, 투자주의, 투자 경고 가는 거 얘네들이 원하는 거 아닐 거란 얘기죠. 예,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조정을 준 다음에 그리고 다시 주가를 또 크게 올릴 겁니다. 우리는 얘네들의 흐름을 따라 움직이자고 제가 말씀드린 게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아마 오늘 주말 동안 해서요, 주가를 좀 뺄 거라고 좀 봅니다. 우리는 가만히 기다렸다가요, 우리가 맞는 수익 구조 찾아서 만들면 돼요. 자, 우리가 어떤 주특기를 갖고 있는 회사입니까? 예, 전자, 반도체, 이 제조의 바로 눈이라고 하는 정밀검사 기업이잖아요. 예, 정밀검사 장비 기업으로서요, 우리는 독보적입니다. 예, 처음에는 우리가 정밀 측정 자동차 시스템 사업으로 시작해가지고 쓰리디 납도포, 이 납도포라는 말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죠. 예, 자동차, 전장, 스마트폰, 산업용 전자기기, 그리고 고도화된 제조 공장에서 필수적으로 쓰이는 장비가 바로 이 장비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자, 이건요, 삼성전자도 쓰고요, 엘지전자도 씁니다. 예, 얘네 그룹에서도 이거 다 쓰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이 검사 장비예요. 정밀 검사 장비. 예. 그래서 이거만으로도 우리 어떻게 보면은 기대감에 이렇게 주가가 좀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세게까지 올라가기에는 세력들의 돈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다시피 십일월 들어서 지금 얘네들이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렸기 때문에 이 세력들은 아직도 우리와 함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들을 너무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세력들이 너무 좋은 구조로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요, 어차피 우리가 발전하고 계속 기업이 성장하는 이 과정 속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에이아이 반도체 있잖아요. 이런 쪽으로 수급이 쏠려서 들어오다 보니까 우리까지 들어오라 왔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에이아이하고 관련된 것들은요, 앞으로 계속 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하면서도 에이아이가 버블이 아니라는 걸 증명해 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 우리 고영도요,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들을 너무 많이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마 세력들이 우리 계속 흔들어 댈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거 있죠. 자, 우리의 전략. 우리는 여기서 이제 저점을 깨고 또 내려왔을 때 또 다음 고점이 형성되는 이 시점에 우리는 또 일부 차익 실현을 좀 하고요. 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리스크도 좀 줄이고 수익을 좀 챙겨놓은 다음에 안전마진이죠. 그리고 다음 파동마다 우리는 분할 매수와 재진입 전략을 통해서 우리 고영 수익 극대화해 나가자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예, 자, 아마 개인들 엄청나게 털려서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구간 차익 실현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을 거 그랬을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니고요. 지금은 얘네들의 흐름을 쫓아가야 할 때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 저희 지지라인 있죠? 예, 그 지지라인 깨지지 않으면 무조건 홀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그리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 추격 매수해서 들어오지 마시라 그랬습니다. 예, 지금처럼 이렇게 눌림목 나오고 조정 구간 분명히 나오니까요. 비싸게 사서 들어올 필요 없습니다. 예, 최대한 싸게 사서 마진 높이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닙니까? 예, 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혼자 운영하기 어려우신 분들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공일공 사공구육에 구사구삼으로 뭐라 그럴까요? 고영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거 여러분들한테 싹 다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오셔서 도움 받으시면 돼요. 아셨죠? 예. 자, 그래서 제가 자꾸 차트만 보고 움직이지 마라 마라 한 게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예. 세력들은요, 우리들을요, 진짜 어떻게 보면은 너무 편안하게 흔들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뭐라 그랬어요? 예. 실시간 흐름, 그리고 외인들의 확실한 포지션 전환, 그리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전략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자, 에이아이가 지금 발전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시대를 더 이끌어 간다는 얘기와, 그리고 금리에 대한 인하 어떻게 보면 확률이 너무도 커지는 이 와중에 수급들이 지금 이쪽으로 쏠려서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보면 고영도요, 같이 휩쓸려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지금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본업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 대응하기 어려우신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제가 실시간 수급 흐름, 거래량의 분포도 이런 것까지 제가 싹 다 오늘은 정리를 해서요, 여러분들한테 매수와 매도와 가격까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요. 자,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사공구육 구사구삼으로요. 고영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드리려고 대응 전략 자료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 예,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고영 운영하시는 거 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 자, 어제 라이브 방송 때 제가 외국계 리포트들 나온 것들 정리 못한 것들 있잖아요. 그거 싹 넣어놨으니까 이 대응 전략함 보시면서 요거 고영 어떻게 보면 수익 구조 만드는데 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바쁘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기업 라인이라고 그래가지고 빨간 펜으로 하나 따로 빼놓은 거 있을 거예요. 예, 이거 핵심적인 내용이긴 하니까 바쁘신 분들은 이거라도 꼭 챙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지금 고영 주가 조금 뺍니다. 예, 여러분들 긴장 바짝 하고 있으셔야 돼요. 아셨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는 텔레그램 방도 조금 이따가 제가 연결해 드릴 테니까요. 이거 보시고 고영 운영하시는 거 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예. 자, 그리고요, 적은 돈으로도 목돈을 만들 수 있다고 했던 내용 있죠. 예. 제가 오늘 대응 전략 한 마지막에 넣어놨어요. 예. 자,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돈 되는 거 저랑 함께 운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아, 결국은 우리 돈 벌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돈 벌자고. 예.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 아까 말씀드렸던 거기랑 문자에 제가 공문 하나 띄워드린 거 있죠. 예. 자, 바로 신형 매수 매도 타점 잡는 프로그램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예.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완벽하게 만들어서 실험까지 계속 끝내서 갖고 왔으니까요. 자, 이 영상 보시고 다음 영상 또 계속 진행해 볼게요. 짠! 바로 이겁니다. 예. 이 전거보다도요, 예, 업그레이드 된 사양이고, 제가 이걸 직접 이 프로그램 가지고 키움증권에서 이미 검증을 끝냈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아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 키움증권에서 하는데 대회 나가가지고요, 제가요, 예, 상위 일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제가 했거든요. 예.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어떻게 보면은 첫 스타트를 여러분이 끊는다고 보시면 돼요. 예, 여러 가지 준비 과정을 거쳐서 제가 유에스비에 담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준비를 제가 완벽하게 끝내놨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자, 지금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돼 있죠. 예, 단기적으로 끌고 가실 분들은 이렇게, 예, 밑에 매수 보시면서 움직이시면 되고, 예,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또 끌고 가실 분들은, 예, 여기 매수 매도 하시면서 평단가 낮춰 가시면서, 예, 그렇게 수익 구조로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예, 근데 이 차트가요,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 설명을 조금 해드렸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예, 바로 이거에 대한 내용들을 다 그 프로그램에서 그 안에 넣어놓은 거예요. 예, 작전 세력들의 패턴과 매집, 그리고 단기 고점 시그널의 포착, 그리고 눌림목 기법, 그리고 시장 주도주 선별 기법, 이거를 이 지금 차트 안에, 이 프로그램 안에 다 넣어놨다라는 거죠. 예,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지금 매수 매도까지 왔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죠. 예, 이건 뭐냐면요, 아직 수급이 살아있다라는 표시를 해준 거예요. 예, 근데 지금 휴림 로봇 같은 경우 어떤 섹터입니까? 지금 굉장히 핫한 로봇 섹터죠. 예, 근데 수급이 없을 때 제가 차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한눈에 들어오실 거라고 봐요. 자, 요렇게 쭉 당겨서 보시면, 자, 요때 어떻습니까? 예. 자, 여기서 지금 얼마입니까? 사천칠백 원대죠. 이때 매수 매도 타점 나왔죠. 그리고 어땠어요? 만 이천 원까지 올라와서 여기서 매도 사인 나왔죠. 예. 자, 수급이 없을 때는요, 요렇게 움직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편합니까, 여러분들? 요것만 보셔도 여러분들 아마 수익 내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요, 이 차트는요, 단순한 기술적 분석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기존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뭐 타점도 공유해 드리고 뭐 전략도 짜고 막 이러잖아요. 제가 솔직히 이거 다 보고 해 드리는 겁니다. 자, 이건요, 세력들의 어떻게 보면 수급 이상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띄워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냥 신호만 요렇게 따라가셔도요, 예, 솔직히요, 큰 그림을 놓치지 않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요번 프로그램도 사무실에 한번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매매 기법하고 자료하고 그리고 세팅 가이드 이거 유에스비 안에 함께 넣어 놨으니까요. 세팅 지원 설명 한번 받고 그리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셨죠? 혹시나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있죠? 예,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급등 패턴하고요, 예, 추세 전환, 그리고 구간 확인법, 그리고 이 핵심 매매 기법, 이 자료만 제가 따로 해서 공유를 좀 해드릴 테니까요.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개인 전화번호 또 하나 띄워놔야지. 예, 공일공 사공구육에 구사구삼으로요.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기법이라고만 쓰시면요, 예, 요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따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방문하시는 분들은 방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오시는 방문 시간, 뭐 여러분들 편한 시간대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요. 요렇게 해서 방문을 하실 분들은 방문이라고 써주시고, 방문을 못 하시는 분들은 기법이라고 쓰시면서 제가 요 자료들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예, 요렇게 제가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요번에도 좀 어렵게 준비한 만큼 우리 한번 열심히 해서요, 부자 되자고요. 아셨죠? 잘 들으셨죠? 예, 번거롭더라도 저번 것처럼 한번 해놓으면 우리 또 몇 년 또 편안하게 수익 구조 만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예. 자, 그리고 못 오시는 분들 제가 기법이라고 해서 문자 남겨달라고 했죠. 근데 받은 분들 문자 오셨는데 그 전에 드렸던 기법이 온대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안에 유에스비에다가 담아놨다 그랬죠. 예, 유에스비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아셨죠? 자, 기법이라고 해서 보내지 마시고 유에스비라고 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예. 자, 제가 라이브 방송 때 말씀드렸다시피 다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예, 저는요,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저는 이것만 필요하면 돼요. <laughs> 예. 자, 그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예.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건강관리 잘 체크하면서 하자고요. 예. 돈 버는 것만큼 건강도 잘 챙기자고요. 아셨죠? 예. 자, 아, 그리고 아니 왜 아직도 제 텔레그램 방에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이 이렇게 많으십니까? 예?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 있잖아요. 오늘은 뭐였습니까? 예, 에임 드라이오시 공략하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지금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지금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정리해드리고, 그리고 뉴스 나오는 것들, 코스닥 지금 상장 첫 오백 주 돌파한 이런 뉴스까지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고, 아직도 안 들어오셨어 근데. 예. 자, 전화번호 제가 하나 다시 한번 띄워드릴게. 공일공 사공구육에 구사구삼으로요. 우리 고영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이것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릴 겁니다. 아셨죠? 자, 제가요 텔레그램 방 더보기란 여기 영상 마지막에 거기에 편하게 들어올 수 있게 해놓은 것도 있고요. 예, 문자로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돈 되는 정보 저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 어디 따리, 다른 데 가서 뭐 이렇게 찾아보고 그럴 필요도 없어요. 예, 모든 섹터들 제가 여기 돈 되는 정보들 미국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오전부터 제가 싹싹싹싹 정리해 놨으니까 요거 보시고 여러분들 돈 되는 정보 저랑 함께 운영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고영이 진짜 주가를 끌어올렸던 중요한 이유가 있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바로 이 뇌 수술용 의료 로봇이요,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을 완전히 받아가지고 이제 미국 시장으로 들어가는 일만 남았다고 합니다. 예, 이것 때문에 우리 주가가 좀 크게 올라간 것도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잘하는 게 뭡니까? 제어 기술이잖아요. 근데 이 수술이 어떻게 보면은 아주 미세하고 위험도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요, 우리의 이 장점이 백 퍼센트 활용이 됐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앞으로 고령화와 그리고 뇌질환 환자들이 어떻게 보면 늘어나면서 이 기계 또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한, 늘어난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미국의 백일 개 병원이라고 하는데 거의 사, 아니, 백일 개랜다. 거의 병원이 삼백일 군데 정도 된다는데요. 진짜 이 삼백 개 군데에 이 지금 뇌수술용 의료 로봇이 진출을 하는 거니까요. 지금 아마 우리 주가요, 어마무시하게 흔들리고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세력들이 흔들기 좋다라고 한 게 이거예요. 예.
이게 먹을 게 지금 엄청나게 많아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개인들 털어내고 얘네들이 주가를 편안하게 흔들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얘네들의 흐름만 우리가 잘 쫓아간다면 수익 내는 거는요, 진짜 아주 그냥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제가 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고영이요, 이 뇌수술용 의료 로봇이 미국에 진출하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그 순간부터요, 우리 주가 다시 한번 크게 요동을 칠 겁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시기에 갑자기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 조정 구간을 맞이할 거예요. 어느 정도. 그때 조금 여러분들 잘 버티셔서 또 매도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저랑 고영 고수익, 어떻게 보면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는 전략을 짜가지고 지금처럼 운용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예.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 제가 그냥 보내드릴 수 없으니까요. 제가 황제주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예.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고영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저 단타방 운영한다는 얘기 들으셨죠? 예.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중기, 단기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이유는 양쪽으로 체크하시면서 하시라고 해드리는 거니까, 알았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달라고 할 텐데 옆에다 단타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 단타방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아까 그거는 그거대로 문자 보내시고요. 선물 단타는 따로 해서 보내주세요. 같이 받으니까 또 누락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예. 자, 그리고 문자를 주셨는데 저는 받지도 못하고, 예. 라이브 방송 오셨는데 열대 번 문자 보내다가 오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거니까 공일공 사공구육에 구사구삼으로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 저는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오후에 라이브 방송 한번 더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자, 제가 아까 보낸 대응 전략 자료 있죠? 이거 보시고 궁금한 내용들, 그리고 우리 고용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통하는 시간을 좀 갖는다고 하시죠. 예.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아셨죠? 자, 고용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알고 움직이신다면요, 아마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 거 크게 도움될 거라고 봐요. 그리고 아까 제가 텔레그램 방 확실하게 여기다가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히든 종목까지 여러분들 운영하시는, 그리고 수익 내는 거 많이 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문자 주신 분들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조금 이따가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그러면 좀 이따 뵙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는 바로 복리의 법칙이었어요. 복리. 복리의 법칙. 자, 제가 소액으로도 충분히 부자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기 지금 백만 원이라고 제가 표기해 놨어요. 백만 원. 백만 원을 가지고 저하고 열세 번, 딱 열세 번, 열세 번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내외로 딱 열세 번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복리의 원리로 천만 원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드는 복리의 법칙. 자, 수익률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만 볼 겁니다. 예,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소액으로도 충분히 충분히 큰 돈 벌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는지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자, 요 밑에 전화번호 있죠? 요 밑에 전화번호로 복리라고 문자 주시면 저하고 함께, 저와 함께 딱 열세 번으로 천만 원 만드는 이 복리 프로젝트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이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 밑에 이 전화번호로 복리라고 문자 주시면 딱 열세 번으로 천만 원 만드는 프로젝트에 같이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혹시나 자본이 천만 원이 아니어도 돼요. 예, 그거는 어차피 이 복리의 법칙으로 움직이게 돼 있으니까 오십만 원으로 하셔도 되고 칠십만 원으로 하셔도 되고 삼십만 원으로 하셔도 돼요. 하지만 복리의 복리니까 금액이 좀 적을 수는 있죠. 적게 들어간다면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칠십만 원 이런 식으로 들어가신다면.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백만 원 기준으로 천만 원을 기준선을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우리 형님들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부자 되는 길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고, 자, 제가 오늘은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준비한 황제주 선물이 있습니다. 예, 지금 시장에서는요, 이미 그 엔비디아와 관련된 주들이 보면 보통 한 다섯 배에서 한 일곱 배 이상 급등을 했어요. 예. 하지만 아직도 단 한 종목, 아직 시작조차도 안 한 종목이 있어요. 예. 근데 이 종목은 지금 조용히 올라가기 위해 마지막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지금 시장의 중심은 여전히 어디예요? 예, 에이아이죠. 예, 이 에이아이 테마 안에서 뭐 로봇, 그 다음 또 뭡니까? 전력, 뭐 반도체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만 결국 모든 자금은 이 에이아이 섹터 중심에 있는 바로 엔비디아와 직접 연관된 주식으로 몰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런 종목 중 단 하나, 이 엔비디아와 관련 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오르지 못한 종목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 바로 실망 매물을 일 년 넘게 받아냈다라는 뜻입니다. 즉, 지금 이 종목은 하락형 매집을 끝내고 이제는 상승형 매집이 시작됐다는 그런 초입 구간에 놓여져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제가 이 인벤티지 랩이라는 차트를 조금만 보여드리면, 자, 인벤티지 랩 어때요? 자, 처음에는 급등을 했어요.
자, 대략 한 여기 한 만 원 정도에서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 처음에는 어디까지 급등을 했어요? 예, 여기 삼만 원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예, 그렇죠. 자, 중간중간 조정도 받으면서 주가가 건강한 조정으로 인해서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그 이후 어때요? 확실한 조정 국면에 놓여졌죠. 예, 근데 이때 이 라인 있죠. 여기 만 칠천 원 라인, 만 칠천 라인에서 다시금 하락형 매집이 들어오는 걸 보여줬어요. 자, 그리고 일정한 구간에서 다시금 공격형 매집이 들어오는 순간 무려 어떻게 됐어요? 대략 여기 만 원대부터, 예, 대략 여기 만 원대부터 육만 원까지 몇 배예요? 거의 일곱 배가 상승을 한 거죠. 근데 제가 오픈 드릴 종목도 정확히 똑같은 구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과거 공격형 매집 그리고 하락형 매집으로 인해서 여기 지금 이 실망 물량을 소화해 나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다시금 반등이 시작되는 초입 구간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딱 한 가지예요. 그게 뭐냐면 지금 여기 보이고 있는 이 육천 원 요 부근 있죠. 자, 이 말은 즉 세력들의 평단가가 지금 이 구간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구간은 정확히 눌림목 매수 시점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 과거 인벤티지랩 일곱 배 이상 올랐던 그 흐름, 지금 다시금 시작하려는 그 자리에 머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우리 주주분들께 지금 바로 황제주처럼 미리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제 전화번호 있죠. 예, 위에 전화번호로 선물이라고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 매집 플룸부터 예상 시나리오까지 종목명과 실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정리해서 지금 바로 문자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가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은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확실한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선물이라고 문자 주시면, 예, 문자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자 되세요!